이십구만 원이에요. 카우치 드리는데, 아, 이거는 제가 어, 이 사이즈 어떻게 보여드리지?
요거 따로 하시면. <laughs> 예.
그냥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세로로 붙이셔도 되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 제 키가 백칠십 좀 넘어요.
음. 네.
근데 남죠? 심지어 바짝 당겨 앉으면 여기가 더 남아요.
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제가 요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돌렸을 때.
이거 하는 게 대박이에요. 자, 침대 아닙니까?
음.
침대 아닙니까 이거? <laughs> 근데 정말 이 여러 가지 각도부터 얘까지 다 연결이 되고 여기다가 발이 딱 그날 하루 종일 서, 서 있어가지고 막 여자들 다리 막 하늘로 올리, 올리고 그러잖아요.
예. 음. 음. 예.
딱 요 각도.
아.
아, <laughs> 너무 편.
사실 이게 팔걸이가 부착이 되지 않는 일반적인 스툴이면은 이런 활용까지 가능하지 않겠죠.
이렇게. 네. 이거 이십구만 원이에요.
근데 좌우에 어떤 방향으로 놓으시, 심지어 했을 때 거의 육만 사천 원 돈이 청구 할인이 되는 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
네. 저,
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와이드 카우치가 진짜 고급스럽지 않나요?
저 진짜 너무 소름 끼치는 게 저희 집에서 제 모습이 지금 이래요.
<laughs>
근데 방송에서 이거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.
예.
이 카우치가 이십구만 원인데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, 고객님.
음. 예.
세로로 놓으시면 훨씬 더 길어져서 거의 침대 수준.
그렇죠.
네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리고 제가 사실 집에서 우리 남편분들이 그렇고 와이프가 이렇게 올라앉아 있으면은 우리 아이들하며 어르신들하며 이렇게 바닥 생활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.
깜짝이야. 네. 맞아요.
근데 이 높이 자체가 워낙에 높아져 버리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아이들이 놀다가 어린 아이들은 또 내려와가지고 좀 위험할 수가 있고.
네.
근데 얘가 저상형 구조고요.
높지 않아요.
어쩜 이게 이렇게 편해요?
네.
진짜 우리 남편들의 집에 있을 때 그 자세를 아시면서 설계하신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팔을 걸칠 수가 있으니까 요 신발은 살짝 치우겠습니다.
네. 제 거예요. 죄송해요.
여기도 블록 처리 다 되어 있으니까 견고하게 여러분 가족들의 무게를 받쳐줄 겁니다.
<laughs> 네. 진짜 잘 만들었죠.
그리고 요 마감 처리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요런 부분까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.
네. 아우, 좋다.
그 다음에 제가 가운데 쪽으로 옮겨가지고 요렇게 가죽하며 헤드레스트, 등받이, 자방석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.
네. 음. 그니까요.
기본적으로 요 가죽 자체가 굉장히 뭔가 이 촉감 자체가 너무 매끈하지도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거칠하지도 않은 굉장히 표면이 보송보송한 느낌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.
네. 프리미엄급의 가죽 사용합니다. 당연하죠. 우리 가죽 진짜 몇십 년 쓸 수도 있는데.
그렇죠.
그리고 가죽 막 저희가 괴롭혀요.
어,
그냥 쑥 꺼지는 느낌이 아니라 자기 모양 잘 찾는, 그냥 고객님 비싼 가죽 썼어요.
그렇죠.
그렇게 보시면 돼요.
그리고 요런 퀼팅까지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.
네. 음.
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등받이 각도하며 이 헤드레스트가 주현 씨 한번 기대해 보실래요?
네. 아우, 이거는 진짜 예술이에요.
예.
여기 한번 기대시면 한동안 못 일어나실 거예요.
<laughs>
진짜 이 각도가 목에서부터 아예 어깨 지나서 전체를 그냥 뭔가 어, 차력 빚어놓은 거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틀 안에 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
예. 음.
틀 안에.
예.
내 몸에 딱 맞는 틀 안에 들어가서 어디 하나 들틈 없이 편안한 거죠.
그렇죠. 그리고 자연스럽게 등받이 각도 따라서 이렇게 싹 내려보시면은 요 자방석 있죠.
자방석 예술이죠.
이 자방석이 라텍스가 십 밀리미터가 들어갔습니다.
네.
무려 칠 중 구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정말 아 피곤해하고 딱 이렇게 털썩 앉게 되더라도 얘 복원력 자체가 정말 어쩜 이렇게 쑥 들어가고 다시 확실히 와이드 카우치까지 구성 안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저희 약간 view가 고급지잖아요.
털썩 앉아도. 애들이 뛰어도. 네. <laughs> 네. 어, 우리 오빠 있어야 되는데 누구세요?
<laughs> 예.
<laughs> 이게 실제로 집에 진짜 딱 신혼이잖아요. 막 깨가 막 쏟아지면서 이렇게 붙어있기도 되게 좋고요.
어. <laughs> 예.
이거 카우치 이십구만 원짜리 이거 드리니까 이 자세가 가능한 거예요.
이십구만 원짜리. 그리고 이번 명절에 시누이만 셋이라면서요.
네. 아, 누님분들 세 분들 너무 좋으신 분들이세요.
그러니까 여기 첫째 시누이, 둘째 시누이, 셋째 시누이.
<laughs> 네. 안고 시아버지 시어머니 안고 안고 뭐 오빠 여기 안고 하면 진짜 뭐 이거는 저희 저는 육 인용 왜 샀겠습니까?
오. 예. 아, 그럼요.
전 초코브라운 육 인용 샀습니다, 고객님.
<laughs> 그리고 추석 전에 꼭 받아보시면 너무 이렇게 자랑하고 싶을 겁니다.
네.
그리고 오늘 저희가 오 퍼센트의 청구 할인까지 이런 혜택 한 번도 없었거든요.
좋다. 네.
이것까지 꼭 누려가시고요.
음.
저희는 이쯤에서 인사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회원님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